예, 제가 와서 처음으로 전례 실습 한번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렇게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코로나도 있었고 여러 가지 때문에 전례 교육을 못했었는데 처음으로 이렇게 하는 거고, 오늘 가르쳐 드리는 것은 우리 신학교에서 하는 그런 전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좀 가르쳐 드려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하고 거의 동일합니다. 근데 몇 가지만 조금 우리가 그동안 몰랐던 부분을 좀 정확하게 좀 짚어드리고, 그렇게 제가 이론적인 거를 말씀드리면 실제적으로 우리 부자 신부님하고 이렇게 실습 차원으로 한 번씩들 이렇게 오셔서 한번 연습해 보시고 그렇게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전례란 무엇인가? 전례는 하느님께 드리는 공적인 예배입니다. 예배당에서 개신교에서 예배, 예배 이런 말 하잖아요. 그죠? 하느님께 드리는 우리가 기도 행위 중에서 교회에서 공적으로 드리는 기도 행위가 있고 사적으로 드리는 신심 행위가 또 따로 있어요. 모든 그냥 그 신자들이 다 같이 한다고 해서 다 전례가 아닙니다. 우리가 성모의 밤이나 성시간 이런 것들은 그냥 신심행위예요. 신심행위. 근데 전례는 교회에서 정해진 공적인 경문에 따라서 이렇게 바치는 그러한 중요한 그런 공적 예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대에 올라왔을 때 다 중요한 그런 상징을 띠고 있으니까 감실에 절한다고 해서 잘못된 거 아니고, 제대가 제일 중심이에요. 제대에 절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공간이고, 십자가에 절한다고 잘못된 건 아니지만 그 여러 공간 중에 제일 중요한 곳에 해야 된다 하면 제대에 이렇게 제대를 지날 때는 항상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고, 그리고 성당 가운데 통로는 늘 미사 사제가 그리스도를 대리해서 입당하는 그런 전례의 공간이기 때문에 가운데 통로는 가급적 사용하지 말고 우리가 항상 옆에 통로를 이용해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선 해설자와 독서자. 근데 해설자는 사실은 전례의 그 중요한 봉사는 아니고 해설은 사실 도와주는 그런 역할입니다. 미사를 뭐 예비자들이나 처음에 성당에 오신 분들이나 미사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옆에서 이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전례의 중요한 실질적인 봉사자는 아니에요. 실질적인 봉사자는 독서자예요. 독서자. 그래서 이 독서는 이 성경, 하느님의 말씀을 읽는 거죠. 봉독이라고 부르죠. 봉독. 예, 그냥 읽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봉헌하는 그런 독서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서 선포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독서를 읽는 건 그냥 뭐 책 읽듯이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읽는 것이 아니라 군중들에게, 하느님의 말씀을 목말라하는 모든 회중들에게 선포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본당은 좀 이제 인사를 여러 차례, 한 세 차례에 걸쳐서 독서자들이 올라올 때 인사를 했죠. 예, 저쪽에 이제 독서, 1독서, 2독서 이제 두 분이 앉아 계시다가 한 분이 올라오시기 전에 요 앞에 제단을 향해서 한번 인사를 했고, 올라오셔서 주례자를 향해서 인사를 보통 많이 했죠. 그게 틀린 거는 아니에요. 주례자를 향해서 할 수도 있고 독서대를 향해서 할 수도 있는데, 제대를 향해서 할 수도 있는데, 제대를 향해서 하는 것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겠습니다. 어떤 분은 제대, 어떤 분은 주례자를 위해서 지금 이렇게 뭐 사람마다 좀 다른데, 그냥 딱 그 우리 교구에서 신학교에서 하는 그 전례로 통일을 해서 제대를 향해서, 물론 이제 그리스도를 대리해서 사제에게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뭐 그렇게 나라마다 조금씩 다르기도 합니다. 로마나 이런 데서도. 근데 우리는 통일해서 제대에 올라오시면은 바로 제대 절을 하고, 그다음에 이 독경대라고 불러요. 말씀이 선포되는, 여기도 제대처럼 아주 중요한 전례적 상징을 띤 그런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독경대도 그리스도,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에 독경대에다가도 인사, 절을 합니다. 합장을 물론 해야 되겠죠. 합장을 하고서 올라오실 때 처음에는 약간 항상 인사를 하셨었기 때문에 조금 뭐 어색할 수도 있지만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올라오셔서, 어차피 제대 밑에서 하나 위에서 하나 이제 같은 거니까 올라오셔서 여기 앉아 있다가 자연스럽게 여기 이렇게 있다가 독서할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오셔서 그냥 바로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올라오셔서 제대에 절을 깊이 하고 이리 오셔서 또 절을 하시고 그 다음에 독서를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독서하시고 나서 화답송, 응송하기 전에 잠깐 동안 침묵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침묵을 하느냐? 그래요. 보통 그냥 뭐 하고 나면 좀 떨리기도 하고 하니까 바로 그냥 화답송 하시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거는 전례에서 아주 중요한 겁니다. 침묵은 잠깐 들은 말씀을 묵상을 잠깐 하도록 돼 있어요. 미사경본 총지침, 한국천주교 주교회에서 발행된 총지침에 의하면 침묵 부분이 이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말씀 전례는 묵상을 북돋우는 방식으로 거행되어야 한다. 그러므로 마음을 모으는데 방해가 되는 온갖 형태의 조급함을 반드시 피해야 한다. 천천히 사람들이 그 들은 말씀을 소화할 수 있도록, 잘 마음에 스며들게 할 수 있도록 잠깐 동안 침묵해야 된다. 우리 본당에서 원래는 이제 해설자가 없이 미사하는 것이 그게 정석이에요. 로마에서도 바티칸에서 그 많은 사람 할 때도 따로 해설자가 마이크 잡고 이렇게 하지 않아요. 우리는 이제 아직 선교 지역이기 때문에 서품식이나 뭐 큰 미사 때는 교구에서도 이제 뭐 신부님 한 분이 올라가서 마이크 잡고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신자분들이 하는 경우도 있고 한데, 해설자 없이 그냥 신자들이 알아서 일어나고 알아서 앉고 때가 되면 또 성가 딱 알아서 딱 되면 딱 부르고 선창자가 딱 할 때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고 깔끔한 전례입니다. 그래서 해설자는 너무 긴 설명 같은 거 이렇게 하지 말고, 물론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는 유지하시되, 일어나십시오, 앉으십시오. 요거는 가급적이면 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신자분들은 다 알거든요. 그런 때. 그리고 지금부터 성찬의 전례가 거행됩니다. 이런 멘트는 좀 뺐으면 좋겠어요. 성찬의 전례. 왜냐하면 성찬의 전례인지는 다 알기 때문에 지금부터 말씀의 전례가 거행됩니다. 뭐 이런 멘트는 그냥 빼버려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앉으십시오, 일어나십시오 빼고, 그래서 주일날 같은 경우에 앞부분 간단하게 오늘의 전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 좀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미사 때 중간에 이제 선창 들어가는 부분 꼭 해야 될 부분이 있죠. 누군가는 해야 되는데 이제 못하게 되는 부분이 이제 하느님의 어린 양 같은 경우죠. 예, 서로 눈치 보고 있다 그냥 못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해설자가 하느님의 어린 양 먼저 선창하면 이제 같이 따라서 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독서자가 혹시라도 뭐를 하다가 좀 떨려가지고 이렇게 깜빡 잊고서 빠뜨린 뭐 그런 경우, 화답송을 해야 되는데 그냥 내려갔다 이런 경우는 이제 해설자가 대신 딱 이렇게 눈치껏 딱 읽어주시면 아주 기가 막히게 좋겠죠.
맨 처음에 하는 예식이 시작 예식이거든요. 시작 예식 안에 입당 성가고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주송하시는 분이 어떤 때는 시작 성가라고 하고 어떤 때는 입당 성가라고 하는데 우선은 신학교나 교구의 공식 전례 안에서는 입당 성가라고 하고 마침 성가라는 표현도 파견 성가라고 용어를 하기 때문에 이건 최종적으로 신부님하고 하고 아마 입당하고 파견으로 하기도 하긴 했는데 최종적으로 알려드리면 그때부터는 이제 해설제에서 그렇게 해주시고 지금 주보도 입당 성가하고 파견 성가라고 나와 있거든요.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있고 이 입당 시작 예식 안에 말 그대로 본기도까지가 시작 예식이거든요. 그래서 신부님이 뭐뭐 하고 성부와 성령과 함께, 그러니까 팔을 벌려서 그 기도합시다라고 하는 예식이 있거든요. 그래서 신부님이 무슨 기도문, 주님 오늘 이 가족들을 인자로이 굽어보시어 믿음의 은총을 주셨으니 내일 거 26일 거 저희가 성자 그리스도의 부활로 영원한 유산을 얻게 하소서 하고 성부와 성령과 하고 점점점 있잖아요. 그 부분에 일어나셔가지고 미리 여기에 대기해 주시는 게 신학교의 기본적인 이 루틴이거든요. 그래야지 급하지 않고, 왜냐하면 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미사할 때 보니까 이거 기도문 다 하고 여기서 멘트를 하든지 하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그 인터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가급적이면 제가 본기도 할 때 미리 준비를 하고 계시고 기도합시다 할 때 다 계시잖아요. 준비하고 계시다가 성부와 성령과 함께 이 멘트 할 때 여기에 서 계시면은 급하지 않게 이 제단 위로 올라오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럼 똑같이 1독서, 2독서라고 하고 한번 해볼게요. 우선은 이거 최종적으로 마지막에 다시 한번 찍어 드릴 텐데 지금 교정을 보는 작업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익숙하게 해왔던 작업이고, 그리고 헷갈리실 게 아래에서 여기는 일반 성당이라고 하고 이 위부터를 뭐라고 부르는지 아시죠? 용어를. 제단이라고 불리거든요. 그러니까 제단에 올라오시기 전에 그냥 정해요. 그냥 요게 쓴다 그냥. 우선 그 평일미사 기준으로 우선 할게요. 서 있다가 신부님께서 기도합시다. 성부와 성령과 할 때 이렇게 올라오셔가지고 그냥 우선은 정해 볼게요 한번. 그냥 여기 가운데 바로 서가지고 제 대에 90도로 인사하시고 독서대 위에 있는 이 성경 말씀에 인사를 하시고 바로 시작을 하시는 게 동선이 제일 깔끔할 것 같고요. 제가 미사 중에 복사단 애들 연습할 때도 가급적이면 뒷걸음 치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보다는 자연스럽게 천천히 움직이는 게 가장 보기가 좋거든요. 안정적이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만 유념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아래에서 성부화 할 때 대기를 하시고, 성부화 할 때 여기 자리를 위치해 주시고, 한번 위치해 주실래요? 그리고 여기 했다가 올라오시기 전에 가만히 있다가 천천히 올라오시면 되고, 천천히 올라오셔서 이 자리에서 제대 90도로 인사, 독서대 90도 인사, 그리고 바로 바오로가 전한 뭐 합니다 하고, 그 다음에 화답송 하시고 복음 환호송 하시고, 그리고 복음 환호송 보면 알렐루야 전에 그 멘트 있잖아요. 그 멘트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리리라 하고 자연스럽게 뒤로 빠지셔서 제대 인사하고, 아니 독서대 인사하고 여기 인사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왜냐하면 신부님이 또 여기 있다가 여기 갈 시간이 있거든요. 근데 알렐루야 다 끝나고 움직이면은 저는 어쨌든 여기 대기하고 있다 가는데, 어떤 신부님들은 미리 뒤에 와서 하면은 뒤에 있는 독서자분들이 또 긴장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미리미리 빠져주시고 미리미리 준비해 주시는 게 좋으니까, 어쨌든 복음 환호성에 그냥 동그란 거 하고 바로 알렐루야 할 때 그냥 인사하고 자연스럽게 내려가시는 걸로. 주님, 주님의 이 가족들을 인자로이 굽어보시어 믿음의 은총을 주셨으니 저희가 성자 그리스도의 부활로 영원한 유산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이렇게 제가 앉으면 바로 시작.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그 고을에 큰 기쁨이 넘쳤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바다를 바꾸어 마른 땅 만드시니 사람들은 맨발로 건너갔네. 거기서 우리는 그분과 함께 기뻐하네. 그분은 영원히 권능으로 다스리신다.
온 세상아 하느님께 환호하여라. 잠시 쉬시고 알렐.
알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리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본기도 할게요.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목자이신 그리스도께서 앞장서 가신 나라로 나약한 양떼인 저희를 이끄시어 하느님과 함께 천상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하나, 둘, 셋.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그날에 신자가 3,000명가량 늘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님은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어라. 제 한평생 모든 날에 은총과 자애만이 따르리니 저는 오래오래 주님 집에 사오리이다.
준비하시고 이독서.
베드로 1서의 말씀입니다. 그분께서 돌아왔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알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알렐루야. 성령을 통하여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형제자매 여러분, 양들의 문이신 그리스도를 따르는 우리가 구원의 길로 바르게 갈 수 있도록 정성을 모아 기도합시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자비로우신 주님, 주님께 정성을 다하여 아뢰는 저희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그래, 아까 조금 전에 이제 부자 신부님 그 설명하셨듯이 우리 전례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는 그 정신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물론 딱딱 정해놓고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뭐 신학교처럼 수도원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제 멋있기는 하죠, 보기에. 그런데 이제 좀 약간 너무 경직되고 다음에 또 들어오실 분들이 아우 나 저렇게 못해, 못 들어가 막 그럴 수도 있으니까. 예, 아무튼 여러분들은 오늘 배우셨으니까 뭐 절할 때도 조금 절도 있게 천천히 잘 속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시면서 잘 절도 있게 하시고 대신 너무 이렇게 경직되지만 마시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9시 우리 한번 통일을 위한 기도 같이.